기적의양식 말씀입니다. 당신 안에 나타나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로운 피조물로서 당신은 단 하나의 본성, 즉 그리스도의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재창조된 인간의 영은 그리스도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하는 모든 일에서 항상 그리스도의 본성으로 사셔야 합니다. 당신이 말할 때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리게 하십시오. 그분의 사랑이 당신의 말과 행동을 통해 흐르게 하셔야 합니다. 당신이 오직 은혜롭고 세워주는 말만 할 때 그분의 지혜와 의가 듣는 사람들의 마음을 압도하게 하십시오. 그분이 당신을 통해 말씀하시도록 하셔야 합니다. 그분이 당신의 눈을 통해 보시도록 하실 것입니다. 그분이 당신의 손으로 일하시게 하십시오. 기독교의 진정한 본질은 당신 안에 계신 그리스도이시며 당신 안에서 그리고 당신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그분을 나타내시고 표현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생명, 본성, 성품, 의를 표현하고 발산하고 나타내는 사람입니다. 누군가가 당신을 도발하거나 기분을 상하게 할 때 어떤 분이 당신 안에 나타나십니까? 당신은 그리스도께서 당신 안에 나타나시게 하셔야 합니다. 당신의 영적 성장을 점검할 때 당신이 보아야 할 요소 중 하나는 당신의 행동, 태도, 성품이 얼마나 그리스도의 의와 성품을 나타내고 표현하고 있는가입니다. 당신 안에 그리스도를 나타내십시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나를 축복하시고 당신의 사랑과 의와 당신으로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온화하고 오래 참고 평안하고 사랑이 많고 친절합니다. 나는 주님의 지혜, 은혜, 영광, 아름다우심, 사랑을 항상 나타내는 자입니다. 그리스도는 내 안에 계십니다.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나도 이 세상에서 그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